제가 오늘 이렇게 차르르 광채가 흐르면서도 말해 뭐해. 마스크 묻어남 없지. 이게 말이 되냐고. 나 지금 마스크 뚜들뚜들 했는데 광채 베이스 미쳤냐고 진짜. 이렇게 찍힘이 없다니까 진짜! 나 진짜 이거 노벨 평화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지금부터 베이스 메이크업을 시작해 볼 건데요. 저의 화잘먹 스킨케어가 궁금하셨던 분들은 제가 촬영해 놓은 영상도 있으니까요. 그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요. 첫 번째 준비물로는 짜라란! 클리오 킬커버 뉴 매트 파운데이션, 라네즈 네오 파운데이션 하이 커버, 바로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요. 파운데이션을 하기 이전에 제가 가장 중요한 걸 말씀드리면 베이스는 최대한 얇게 발라라 입니다. 아무래도 광채 베이스다 보니까 밀착력이 다소 매트한 파운데이션보다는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얇게 얇게 슬라이스랑 싹싹싹싹 올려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피카소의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활용해 줄 건데, 저 클리오 파운데이션을 먼저 섞어주시고요. 얘가 상대적으로 좀 더 묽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가볍게 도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바비브라운 프라이머 플러스 하이드레이팅 3-in-1 세팅 스프레이, 얘를 먼저 사용해줄게요. 얘는 프라이머 제품이에요. 근데 스프레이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 모공이 많은 부분들 있죠. 그 부분들에 발라주신 다음에 모공을 메워줍니다. 보통 프라이머라고 하면은 꾸덕한 타입을 많이들 생각하시잖아요. 밤 타입. 근데 얘는 이렇게 스프레이 타입으로 나와가지고 광채 베이스 할 때 궁합이 더 잘 맞더라고요. 저의 경우에는 모공이 여기가 가장 커가지고 여기 위주로 두드려줘요. 이렇게 해주셨으면은 이제 썰어줍니다. 가볍게 올릴게요. 그리고 재빠르게 필리밀리 퍼프를 갖고 와서 뚜들뚜들. 또 이때 전체적인 커버력을 높이려고 하지 마시고요. 한쪽 면에 전부 다 펴발라주시는 걸 목표로 해주셔야 돼요. 오늘은 뭐다 뭐다 얇게 얇게 올려야 된다. 1차로 깔아주시고 한 번 더 썰어 썰어. 이제 반대쪽. 얇게 얇게 올려주시고 팡팡팡팡팡. 저는 이 필리밀리 퍼프가 좋은 게 제가 더분 퍼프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스펀지. 근데 필리밀리 퍼프가 굉장히 팡팡팡팡 막 두드리기 좋아요. 그냥 어떤 파데든지 쉽게 쉽게 올릴 수 있는 퍼프라서 이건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 바로 구매해보시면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은 소량을 여기 깔아줄게요. 중심부에만 이렇게 올려주시고 팡팡팡팡. 그리고 저희는 지금 밑그림 작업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여러 번 두드려 가면서 두께감을 올려주지 않으면서 밀착을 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에 마지막 코 부분.
그리고 스파츌라를 사용하면 좋은 점이 뭔가 쿠션 같은 경우는 한번 꾹 찍은 다음에 팡팡팡팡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부분적으로 시간을 지체하지 않고 올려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서 저는 스파츌라를 최근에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결혼식장을 다녀왔는데 지금 이 루틴으로 메이크업을 하니까 마스크 묻어남도 확실히 적고요. 피부의 찍힘도 확실히 적더라고요. 진짜 이게 광채 베이스가 맞아? 어떻게 마스크를 벗어도 이렇게 광이나 할 정도로. 이렇게 1차적으로 깔아주시고 여기 퍼프에 남아있는 파데를 닦아내줍니다. 근데 제가 워낙 소량을 사용해서 이 정도밖에 묻어남이 없어요. 그 다음에 가볍게 전체적인 터치. 근데 이때는 계속해서 두드리면 안 되고요. 가볍게 밀착감만 높여준다는 느낌으로 특히 마스크 찍힘이 많은 부분들에다가 터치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라네즈 이 하이 커버를 가져와서 사용해 줄 건데 왜 근데 매트가 아니고 하이 커버인가요? 라고 물어보실 것 같아요. 겨울철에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촉촉하면서 묻어남 없는 제품이 좋기 때문에 저는 얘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부지 분들은 이 제품이 더 피부에 짝짝 잘 달라붙는다고 느끼실 거예요. 얘도 쓱쓱쓱쓱 썰어주시되 이렇게 조그만 면적에다가 사용을 해주시고요. 전체적인 펴바른다는 느낌보다는 모공 부각이 많이 되는 부분에다만 이렇게 사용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커버력이 필요한 부분에다가. 왜냐면 얘가 클리어보다는 상대적으로 되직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얇게 베이스한 거를 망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면서 두드려주세요. 위로 올라가면서 퍼프를 한 번씩 휴지를 이렇게 찍어주셔도 괜찮아요. 지금 이렇게 툭 찍혔죠? 왜냐면 처음에 이렇게 발랐던 부분에서 그 양을 얘가 다 흡수하기 때문에 위쪽을 올렸을 때 더 두꺼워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틈틈이 틈틈이 덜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지금 한쪽과 안 한쪽의 차이가 굉장히 명확하죠. 한층 커버력이 올라가고 광채가 살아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하이 커버가 촉촉한 느낌을 주다 보니까 광채 베이스 느낌. 여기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펴발라주고 티슈에 꾹 한번 짜서 밀착력 높여주기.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생각해야 돼요. 한 번에 뭔가 완벽하게 커버하겠다가 아니라 뭔가 그 한 번 깔았을 때 완벽하지 않은 한 듯 안 한 듯 그 느낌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우리 쿠션 한 번 딱 사용하면 바로 커버되고 이런 제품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피부 표현은 당장 예쁠지언정 묻어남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도 보시면서 근데 HOONION님 요런데 <laughs> 지금 잡티들 눈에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할 수 있는데 괜찮아. 기다리세요. 사실 이렇게만 1차로 해줘도 묻어남이 확실히 적어지거든요. 근데 우리에겐 치트키가 있습니다. 그것은 잠시 후에 제가 공개해드리도록 하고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커버 컨실러 얘를 이용해서 잡티 커버 해줄게요. 아니 저도 좀 다양한 제품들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제일 좋은 걸 어떡해. 가릴게요.
이렇게 1차로 지금 커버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잠깐만. 우리 사용하는 파우더 있죠? 저는 메이크업 포에버 거 가져왔거든요. 얘를 가볍게 묻힌 다음에 커버한 자리에다가 파우더를 조금 해주시면은 좀 더 지속력 있는 커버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도 컨실러 하기 전에 올려주셔도 돼요. 그리고 제가 베이스 영상에선 항상 강조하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 컨실러 과정은 진짜 살살살살살 올려주셔도 잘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전체적인 커버를 해주셨으면은 오늘의 하이라이트 쏘내추럴 파우더 포름 워터 글로우 메이크업 세팅 픽서, 바로 이 아이를 사용해줍니다. 제가 얘는 메이크업 치트키에서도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항상 픽서는 먼저 써보셔야 돼요. 요렇게. 안 그러면 얘가 침 뱉을 수 있어요. 보세요 여러분. 제가 얼만큼 사용하는지. 그리고 말려 말려. 이 말리는 과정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뿌리실 때도 균일하게 뿌릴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광채 베이스 성공이다 성공이야. <laughs> 이렇게 말려주셨으면 한 번 더 말려 말려. 지금부터는 묻어남이 있는지 없는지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픽서 같은 경우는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냥 막 매트해지게 만들어지는 픽서가 아니고요. 광채 픽서라서 글로우한 느낌을 좀 더 살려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짜라란! 바로 사용해볼게요.
뚜들뚜들.
진짜 대단하다 진짜 나. <laughs> 근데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찍힘이 없다니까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 나 지금 마스크 뚜들뚜들 했는데 광채 베이스 미쳤냐고 진짜. 보이세요? 진짜 미쳤죠. 내가 진짜 괜히 그렇게 한 게 아니라니까? 지금 이게 마스크 뚜들뚜들한 피부가 맞냐고요 친구들. 보이시냐고. 말해 뭐해. 마스크 묻어남 없지. 와, 미친 거 아님? 나 진짜 이거 노벨 평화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진짜 미쳤다. 그대로 남아있는데 마스크 묻어남은 하나도 없어. 근데 광은 차올라. 광채가 차올라서 나는 웃어. 아무리 밝기를 줄여도 묻어남은 없었다. 찍힘도 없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베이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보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